친구들 안녕! 나는 재미있는 성경 이야기를 해줄 환희야. 오늘 나 환희와 함께 킹덤 스토리 3과 야이로의 죽은 딸을 살리셨어요를 나눠보자. 오늘 말씀은 마가복음 5장 36절이야. 우리 함께 읽어볼까? 예수께서 그 하는 말을 곁에서 들으시고 회당장에게 이르시되 두려워하지 말고 믿기만 하라 하시고. 여기 혼자 자전거를 타며 힘들어하는 친구가 있어. 아빠가 도와주셔서 포기하지 않고 자전거를 탈 수 있게 되었네. 친구들, 옛날에 야이로라는 사람이 있었어. 그런데 야이로에게 아주 슬프고 힘든 일이 있었어. 그때 야이로는 포기하지 않고 누구를 찾아갔을까? 가버나움이라는 동네에 회당장 야이로가 살고 있었어. 훌쩍훌쩍 엉엉. 야이로가 예수님을 찾아왔어. 납작 엎드려 예수님께 말했어. 예수님, 제 딸이 죽게 되었어요. 오셔서 제 딸을 살려주세요. 야이로가 예수님께 간절히 부탁했어. 친구들, 야이로는 왜 예수님을 찾아왔어? 그래, 아픈 딸을 고치려고 찾아왔어. 아픈 소녀 스티커를 붙여볼까?
예수님이 교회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교회를 위해서 자신을 모두 주셨죠. 예수님이
잘했어. 야이로의 아픈 딸은 어떻게 되었을까? 똑딱똑딱 시간이 흘러 소녀가 죽고 말았어. 야이로의 마음은 어땠을까?
그래, 아주 슬펐을 것 같아. 슬퍼하는 야이로에게 예수님이 말씀하셨어. 야이로야, 두려워하지 말고 나를 믿으렴. 예수님은 야이로의 두려운 마음을 아셨어. 그래서 두려워하지 말고 예수님을 믿으라고 위로해 주셨어. 야이로는 예수님을 모시고 자기 집으로 갔어. 훌쩍훌쩍 엉엉. 야이로의 집은 울음바다가 되었어. 야이로의 딸, 어린 소녀가 죽었기 때문이야. 죽은 소녀는 침대에 가만히 누워 있었어. 예수님이 제자들과 함께 소녀의 방으로 들어가셨어. 뚜벅뚜벅 소녀가 누워있는 침대로 걸어가셨어. 예수님은 죽은 소녀의 손을 잡으시고 말씀하셨어. 달리다굼, 소녀야 일어나라. 친구들, 예수님이 소녀에게 뭐라고 말씀하셨어? 예수님이 하신 말씀을 따라 외쳐볼까? 달리다굼, 소녀야 일어나라. 달리다굼 외쳤더니 놀라운 일이 일어났어. 죽었던 소녀가 펄떡 일어났어. 누워있던 소녀는 성큼성큼 걸었어. 친구들, 달리다굼 예수님이 말씀하시자 소녀는 어떻게 되었어? 그래, 죽었던 소녀가 다시 살아났어. 다시 살아난 소녀의 모습을 스티커로 붙여보자.
다시 돌아온 바다 텅 빈 그물을 보면 내 마음도 여전히 텅 빈 그런 느낌이야.
잘했어. 우리가 믿는 예수님은 죽은 소녀도 살리시는 분이야. 친구들도 야이로처럼 두려운 일이 생길 때가 있어. 그럴 때도 두려워하지 말고 예수님을 믿음으로 이겨내는 친구들이 되기를 바래. 친구들, 야이로의 딸이 죽었어. 소녀는 침대에 누워 있었어. 예수님이 소녀에게 다가가셨어. 소녀의 손을 잡고 달리다굼 외치셨어. 그러자 어떻게 되었어? 플립을 위로 올려보자.
우와, 죽었던 소녀가 다시 살아났네. 예수님이 소녀를 살려주셨어. 예수님은 죽은 사람도 살리시는 능력이 많은 분이야. 우리 친구들도 두려울 때 포기하지 않고 예수님을 꼭꼭 믿어보자. 그럼 우리 두 눈은 감고 두 손 모아 기도해볼까? 왕이신 하나님, 죽은 사람도 살리시는 예수님을 믿어요. 포기하지 않고 예수님을 잘 믿는 어린이가 되게 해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친구들, 예수님은 죽은 사람도 다시 살리시는 분이야. 그 사실을 믿어. 그렇다면 친구들이 두려운 마음이 들 때 어떻게 해야 할까? 맞아. 예수님을 꼭꼭 믿어야 해. 두려워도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예수님을 믿어야 해. 오늘은 두려움이 가득한 마음을 믿음 지우개로 쓱싹 쓱싹 깨끗하게 지워서 없애는 활동을 해보자. 이건 무엇일까? 그래, 친구들의 마음이야. 이 재료는 무엇일까? 하트 모양 위에 붙일 시트지, 마음을 색칠할 수 있는 보드마카, 믿음의 지우개야. 먼저 시트지를 교재 위에 붙여보자. 친구들은 언제 두려움을 느껴? 맞아. 밤에 잘 때 두렵고 높은 곳에 올라가면 두려워. 두려울 때 우리 마음은 어떤 색인지 표현해보자.
예수님이 교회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교회를 위해서 자신을 모두 주셨죠. 예수님이
자, 이건 두려움을 깨끗하게 지우는 믿음 지우개야. 이제 포기하지 말고 예수님을 믿어요 라고 외치고 믿음 지우개로 두려운 마음을 깨끗하게 지워보자.
다시 돌아온 바다 텅 빈 그물을 보면 내 마음도 여전히 텅 빈 그런 느낌이야.
우와, 두려운 마음이 모두 사라졌네. 우리도 두려운 마음이 생길 때마다 포기하지 말고 예수님만 꼭 믿어보자. 함께 외쳐볼까? 포기하지 말고 예수님을 믿어요. 벌써 마칠 시간이네. 우리는 다음 시간에 또 만나. 안녕.